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시원한 여름을 위한 특별한 기회. 1.5L 대용량 가정용 제빙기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급속 제빙, 자동 세척 기능의 사이즈 조절까지 52% 할인가로 시원함을 집으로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스노웨이 아이스너겟 제빙기 20kg 대용량으로 시원함을 채우세요. 자동 세척 기능과 모던블랙 디자인으로 사무실, 카페, 미용실 어디든 잘 어울립니다. 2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카페를 위한 완벽한 선택. 21센추리 업소용 제빙기. 1일 50kg의 풍성한 얼음을 빠르게 만들어줘요. 쾌속 냉각 시스템과 대용량으로 시원함을 더하세요. 지금 20% 할인가로 64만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자동 세척 기능으로 편리한 매직쉐프 제빙기. 시원한 얼음을 넉넉하게 15kg 생산하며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1위입니다. 고급 스테인레스 304 제빙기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직수 연결과 자동 세척 기능으로 편리함을 더하고 2.8L 대용량으로 넉넉하게 사용하세요. 저소음 설계로 조용하고 54% 할인 혜택까지.